여러분 혹시 햇빛 쬐는 거 좋아하시나요? 오잉? 싫어한다고요? 크크크. 오늘은 현대인의 고질병 비타민D 부족 신호와 올바른 보충법에 대해 쉽고 재밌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음. 자, 집중. 밝은 햇살 아래서 산책하는 사람들의 모습. 1. 비타민D, 넌 대체 뭐하는 녀석인데? 자, 비타민D는 우리 몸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녀석임. 뼈, 건강, 면역력, 기분까지 챙겨주는 아주 고마운 존재라고. 근데 이 녀석 햇빛을 쬐어야 만들어진다는 거. 그래서 햇빛 비타민이라고도 불린다는 사실. 뿌듯. 2. 혹시 나도 비타민D 부족? 자가 진단 타임. 자, 그럼 내가 비타민D 부족인지 아닌지 간단하게 체크해 볼까요? 잦은 피로감, 맨날 피곤하다면 의심해 볼 필요가 있음. 우울감, 해피바이러스, 비타민D가 부족하면 맴이 싱숭생숭. 뼈, 관절 통증, 뼈가 쑤시고 아프다면 삐뽀삐뽀. 면역력 저하, 감기에 자주 걸린다면 흑흑. 탈모, 머리카락도 비타민D가 필요하다는 거. 어떠세요? 몇 개나 해당되시나요? 2개 이상이면 비타민D 부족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3. 비타민D 부족 왜 생기는 걸까? 실내 생활 햇빛 쬐는 시간이 부족하면 당연히 부족해지겠죠? 자외선 차단제 피부를 보호하는 건 좋지만 비타민D 생성도 막는다는 거. 잘못된 식습관, 기름진 생선, 달걀 노른자 등 비타민D가 풍부한 음식을 안 먹으면 흑흑. 나이가 들수록 비타민D 흡수 능력이 떨어진대요. 4. 비타민D 어떻게 보충해야 할까? 피트. 꿀팁 대방출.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보충 방법을 알아봅시다. 햇빛 쬐기 하루 15-30분 정도 팔, 다리 등 햇빛에 노출시켜주세요. 자외선 차단제는 잊지 말고. 음식 섭취 연어, 고등어, 달걀, 버섯 등 비타민D가 풍부한 음식을 챙겨 먹어요. 영양제 섭취 햇빛만으로는 부족하다면 영양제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 의사, 약사 상담 필수. 꿀팁 비타민D는 지용성 비타민이므로 식후에 먹는 것이 흡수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사실. 중간 시퀀스 비타민D가 풍부한 음식 속에 영양제 섭취 시 주의사항 안내. 5. 비타민D 과하면 안 돼요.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건 아님. 과다 섭취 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켜주세요. 6. 마무리 and Q&A. 자, 오늘은 비타민D 부족 신호와 올바른 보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제 햇빛 쬐는 것도 음식 챙겨 먹는 것도 영양제 섭취도 잊지 말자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해드리겠음. 모르면 공부해서라도. 크크크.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려요.